안녕하세요. 별아티비의 별아예요. 오늘은 성선설, 성악설 중에 무엇이 맞는 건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친구와 전화통화를 했었는데 그 친구가 나는 성악설이 맞는 것 같아. 영혼은 다 악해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그런가? 아, 그럴 수도 있고 어, 그래 그래 하고 이제 전화를 끊었어요. 그리고 나서 계속 생각을 했어요. 성선설이 맞나 성악설이 맞나 혼자 이렇게 계속 생각을 해보았는데 결론을 얘기해보자면 보통 사람들은 에고로 살아가잖아요. 우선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남보다 더 뛰어나야 돼. 남보다 더 잘 살아야 돼. 남보다 더 예뻐야 돼. 남보다 더 멋있어야 돼. 남들을 이겨야 돼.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남보다 더 행복해야 돼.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은 사실은 남은 나보다 더 아래에 있어야 돼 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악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겠지요. 그런데 사실은 그게 답이 아님을 우리는 알고 있죠. 제가 제 친구에게도 그러면 그렇게 우리가 악을 선택을 하면은 부정적인 까르마는 어떻게 할 건데? 라고 물어보았어요. 그러니까 제 친구가 부정적인 까르마는 어쩔 수 없어. 그거는 내가 그냥 선택한 거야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뭐 최선의 선택을 했다면 그럴 수도 있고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부정적인 까르마를 쌓은 게 맞은 것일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의 에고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성악설이 맞아요. 하지만 우리는 마음속에 양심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이 양심이라는 것이 거슬러졌을 때, 이 양심이라는 것과 반대되는 행동을 했을 때 우리가 까르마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우리의 참나의 입장, 우리의 양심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성선설이 맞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는 사실 에고적인 모습을 다 걷어내면은 사실은 선한 존재이거든요. 그리고 모두 다 잘 살 수 있고 모두의 이익을 추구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성악설에 치중해서 내가 더, 내가 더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 근본적으로 참나의 입장에서는, 우리의 양심의 입장에서는 성선설을 추구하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하지만 에고로 뒤덮여 있는 세상 속에서는 내가 성악설을 추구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바람직한 우리의 인생이라고 하면은 에고를 많이 걷어내고 우리가 성선설의 입장에서 참나의 마음으로 사는 게 바른 인생이겠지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여러분도 한번 이 영상을 보시고 사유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